안녕하세요. 나만의 스크린입니다. 이번 영상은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을 하였을 때 남겨두었던 영상들을 다시 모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복싱과 유연성 운동, 그리고 맨몸 근력 운동과 등산에 집중하고 있어 웨이트 운동은 체력적인 부분을 생각하여 운동 프로그램에서 포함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력을 떠나 개인적으로 웨이트 운동을 할 때 그 좋은 느낌들을 알고 있어 현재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쉽기만 합니다. 웨이트 운동을 열심히 했었을 때가 군대 생활을 했을 때인데 배울 기회가 있어서 기구 사용법과 동작에 대해 조금씩 배우게 되었고, 대학생 때 학교에서 배웠던 트레이닝 방법론이란 책이 있었는데 운동 동작의 종류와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내용들이 잘 나와 있어 열심히 공부하듯 하며 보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대하고서도 집 근처 헬스장을 등록하여 평일엔 수업을 마치고 헬스장에서 열심히 웨이트 운동을 하였고, 주말엔 웨딩홀에서 알바를 하며 지냈던 때도 있었습니다. 대학생 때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하면서 한 번은 방학 때 다니던 헬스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일하는 시간은 오전 6시부터 11시까지 5시간 정도이며 회비 없이 운동 가능하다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마다할 이유가 없어서 승낙을 하고 방학 기간에 평일은 헬스장에서 알바를 하였고, 일이 끝나고선 웨이트 운동을 하며 지냈으며 주말엔 웨딩홀 알바를 하며 그렇게 방학 기간을 보냈던 때도 있었습니다. 당시 대학생 때 웨이트 관련 생활체육 시험을 서울대에서 본 적이 있었는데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하여 그냥 떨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당시에 시험을 보러 왔던 많은 분들은 딱 봐도 웨이트 관련 시험을 보러 왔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몸이 후덜덜하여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서울대라는 곳을 처음 가보게 되었는데 캠퍼스를 보며 정말 대학교인가 싶을 정도로 넓었으며 시내버스인지 마을버스인지 버스가 다니는 것을 보며 정녕 여기가 대학교인가 싶었습니다. 역시 우리나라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대학교라 다르긴 다르구나 라며 생각했었습니다. 이 영상에서의 모습들은 현재 열심히 다니고 있는 복싱 체육관에서 웨이트 운동을 하던 때에 남겨둔 모습들입니다. 당시 벤치프레스를 할 때 무게를 조금씩 올려 100kg까지 들 수 있도록 만들어보자 하며 열심히 했었는데 90kg까지의 무게도 정말 무겁게 느껴지며 100kg까지는 들어 올리지 못하였으며 90kg 1회까지는 운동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꾸준히 더 이어서 했더라면 100kg까지 들어 올릴 수 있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진심입니다. 어깨 운동 중에 가장 많이 하였으며 좋아했던 동작이 behind neck press입니다.
예전에 헬스장에서 어깨 운동을 할 때 제일 먼저 이 동작으로 운동을 했었고, 그때는 behind neck press라는 명칭을 몰랐었으며 제가 가지고 있던 웨이트 관련 책에서는 back press라 되어 있어 그냥 back press라 하며 어깨 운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주로 앉아서 했었는데 그게 저에게 잘 맞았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 웨이트 트레이닝 교육을 받을 기회가 있어 열심히 배우면서 운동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밀리터리 프레스에 대해 좀 더 잘 배우게 되어 밀리터리 프레스와 behind neck press를 적절히 번갈아가며 어깨 운동을 해주면 정말 좋겠구나 하며 운동했었습니다. 당시에 교육을 받을 때 밀리터리 프레스 동작이 조금 어색하여 힘으로 하려 한다며 지적을 받기도 했었는데, 운동 동작은 단순하지만 저에게는 조금 까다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잘 배우고 열심히 운동하여 그전보다 자연스럽게 밀리터리 프레스 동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복싱 운동을 하며 하체 운동의 중요성을 느껴 맨몸 스쿼트와 맨몸 런지, 그리고 이 동작들을 나름 응용하며 운동하기도 했었고, 바벨에 무게를 조금씩 올리며 스쿼트 동작을 열심히 하기도 했었는데, 당시에 이것만으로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과 느낌이 들었고, 바벨 스쿼트는 동작을 할 때 제가 잘 못해서 그런지 뭔가 부족하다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 오르막길에서 걷거나 뛰는 동작을 하면 하체 운동에 정말 좋겠구나 하며 시작한 것이 지금의 등산이 되었습니다. 등산을 꾸준히 다닌 지 2년 정도 되었습니다. 꾸준히 등산을 다닌 덕분에 하체 근력에 많은 영향을 주었고 체중 조절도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등산은 웨이트나 맨몸 근력 운동, 복싱과는 다르게 등산만의 묘미와 매력이 있어 앞으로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등산을 다닐 생각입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의 경우 무게에 대해서는 이전 직장에 있던 체력 단련실에서 운동했었을 때 무게를 끌어올리며 열심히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자세를 잘 갖추고 무게를 조금씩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며 5만 가지 인상을 쓰며 운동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무게를 조금씩 올려나가며 무겁다 느껴지는 지점에서는 alternate grip 방법으로 운동했었는데, 이 그립 방법 덕분에 무거운 무게로도 동작이 가능했었고 총 무게 140kg 1회까지 어설프게나마 할 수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다 보니 예전에 교육을 받았던 때가 생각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저와 함께 2명의 교육생이 있어 총 3명이 교육을 받게 되었는데, 다른 교육생 2명은 20대 초반이었고 저는 30대 초반이라 나이차가 있었지만 같이 교육을 받는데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운동에 대해 스스로 부족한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 전에 운동했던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열심히 잘 배워야겠다는 마음가짐이 있어 수월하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배웠던 운동 방법에 대해선 어느 정도 잘 기억하고 있지만 다른 이론들은 가물가물합니다. 당시에 스피닝 교육도 있어서 알아가고 배우게 되었는데 저에게는 정말 쉽지 않은 운동이었으며 3명의 교육생 중 제가 가장 못했었습니다. 동작 엉망, 리듬감 엉망 등 꾹 참고 열심히 하긴 하였는데 정말 쉽지 않았었습니다. 실내 자전거를 이용하여 앞에 선생님을 보며 음악에 맞춰 동작을 따라 하는데 어찌 보면 춤과 비슷하다 할 수 있는데 잘 하고 못하고를 떠나 밀폐된 공간에서 1시간 가까이 운동하게 되면서 운동량은 상당하다 할 수 있었습니다. 음악에 맞춰 동작을 따라하는 거라 나름의 재미도 있었지만 몸치이다 보니 그저 따라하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그 후론 스피닝을 할 기회는 없었지만 나름의 재미있었던 추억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해 마음 같아선 꾸준히 하면 좋겠지만 복싱과 유연성 운동 그리고 맨몸 근력 운동이 우선순위가 되어 앞으로 해야 할 운동 동작들이 있어서 체력적인 부분을 생각하다 보니 웨이트 운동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나중에 또 운동 프로그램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좋은 때가 오게 된다면 웨이트 운동에 대해서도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